안녕하세요. 봉생철학관의 지우아빠입니다. 오늘은 서울시장 후보로 나서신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 사주를 한번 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사주의 흐름과 또 당선 여부에 대해서 또 궁금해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실까봐 한번 사주를 올립니다. 지난 시간에는 박원순 현 지금 시장과 안철수 후보가 사주의 흐름상 당선을 하실 수 있을지 또 재당선을 하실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. 일단 뭐 민주당 같은 경우는 뭐 당내 경선을 치르셔야 뭐 정확하게 어떤 후보가 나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, 우선 박원순 후보의 사주의 흐름이 아마 당내 경선에서도 좀 승리를 하시고 또 한번 나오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그 사주의 기운도 그렇고요. 그리고 또 혹시나 다른 분이 나오시게 되더라도 그 후보자분의 사주를 또 입수를 해서 또 방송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김문수 전 도지사 이분은 여러분들도 뭐 아시는 부분도 있겠지만 노동운동에 좀 신경을 많이 쓰셨고, 또 심상정 지금 그 국회의원하고도 노동운동 하시면서 뭐 동지로도 지내시고 하셨다라더라고요. 그리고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자신의 소신을 굽히지 않고 또 자기의 주장을 피셨던 분이고, 그리고 뭐 이분의 어떤 주장이나 또 생각이나 뭐 공정성이 다 옳다, 맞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, 그래도 자신의 소신과 자신의 그런 어떤 주장을 꺾지 않으시는 그런 분이다라는 거를 한번 강조해 드리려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좀 기계가 좀 상당히 좀 대단하신 분이죠. 체수는 좀 조그만하신 분인데, 또 노동 우리나라 1호, 또 노동 또 쉽게 얘기해서 대학생 신분이면서 또 위장 취업을 하셔가지고 노동운동을 또 이렇게 또 많이 노동운동을 하신 분이다. 이 정도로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간략하게. 그리고 사주의 기운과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우선 연, 월, 일, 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사주의 그 격국으로 봤을 때는 이 화용신을 쓰는, 화용신이 길한 이 병화라는 이 화의 기운을 길하게 쓰는 그런 사주입니다. 그리고 화기운이 두 개 있고 토기운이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수기운이 하나 있고 금기운이 두 개 있고 목기운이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상관격 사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상관의 기운이 초년에 좀 젊으셨을 때는 노동운동이나 이런 체제에 좀 체제의 어떤 이런 반대 운동을 많이 하셨던 그런 기운이 이 상관의 기운에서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또 위에 병화의 기운으로 인해서 어떤 옳고 그름을 좀 따지시려고 하는 그런 분명함을 좀 좋아하셨던 분이고, 또 상관의 기운이 너무 좀 강하고 또 너무 이렇게 좀 세면 이 정인의 기운으로 좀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사주입니다. 격은. 상관 폐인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예, 상관의 기운을 이 정인의 기운이 좀 잡아주는 그런 형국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, 또 이 식신의 기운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자신의 이런 소신과 이런 자신의 그런 어떤 옳음을 끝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기운과 또 식신, 앞으로 이런 현실적인 문제하고의 중간에서 좀 항상 좀 고민을 많이 하시고 좀 번뇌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이 사주는. 그리고 또 이분은 30세 때 강렬하게 노동운동도 하시고 또 강렬하게 또 이 사회 체제에 저항을 하셨던 분인데 30세 또 초반에 이 국회의원을 또 당선이 되셨습니다. 예, 관의 기운을 이 정인이 잡아주어서 관의 기운을 타신 거죠. 그래서 이제 국회의원도 하실 수 있었던 거고, 또 초년에는 그러니까 유년기 시절에는 집이 망했었답니다. 예, 힘들어져 가지고 폭삭 망하셔갖고 많이 힘드셨다는데, 이 화방국에 사오미 화방국에 좀 집이 망하셔갖고 힘들으셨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일화를 이렇게 보면. 그리고 이 화방국이 이 화의 기운이 강한 이 화의 기운이 두 개나 갖고 계시는데 이 화가 사오미 화국으로 너무 태과하게 들어와서 좀 집안도 좀 힘들으셨고 또 정신세계도 조금 혼란스러우셨다. 이 강한 화를 쓰시는데 이 화의 기운이 또 들어왔기 때문에 이 정신세계가 조금 혼란기, 격동기를 좀 겪었다. 또 살아온 또 초년이나 청년기에 보시면 그런 기운들이 강합니다. 그리고 또 묘신, 또 원진으로 또 깨져 있고요. 그래서 초년에는 뭐 한 20살, 30세 이렇게 전후로는 강한 좀 어떤 투쟁의 신이 와서 좀 강한 기운으로서 좀 밀어붙일 수 있는 힘이 강했다. 그리고 그러면서 이 정인의 기운이 이 강한 기운을 좀 컨트롤, 제어를 해줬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, 또 인묘진 목국으로 들어서면서 좀 운이 좀 나를 좀, 이렇게 좀 이렇게 나를 좀 잡아줄 수 있는 기운이 들어왔다. 수국이 와서. 그리고 재의 기운이고, 또 이분께서 보시면 병자년에 아마 초선 국회의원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또 병술년에 세운으로 봤을 때 또 도지사에 또 당선이 되셨고, 그래서 이분은 우선은 이 정인, 이 어머니를 뜻하는 이런 기운으로 인해서 자기 자신을 컨트롤하고 또 국회로 나가셔서 관과 이렇게 연계가 되셔서 국회의원 생활도 하시고 도지사 생활도 하셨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, 또 이분은 이쪽으로는 사해충으로 또 깨져 있습니다. 사주가. 그리고 이쪽으로는 또 신해, 형충파해의 해로 깨져 있고, 그래서 부인하고의 그 관계나 사이는 그렇게 좋다라고 볼 수 없고, 자녀분들하고의 사이나 관계는 그렇게 좋게 볼 수는 없다. 예, 이렇게 보여지고요. 또 이분은 공망이 진사 오미인데 이 사공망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 말년에. 뭐 초년에는 어떠셨을지 모르겠지만 이 말년에 사공망이 있다는 거는 좀 많이 외롭고 쓸쓸하고 번뇌를 많이 할 수 있다. 또 이렇게 좋다라고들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다 보시는 분마다 다 그 감별법이 틀리니까 그렇게 보여지고, 또 이번에 66세 대운을 보면 기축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 대운이. 그 기축은 12운성으로 봤을 땐 묘, 그러니까 기운이 그렇게 좀 쇠한 기운입니다. 좋은 기운은 아닙니다. 이 김문수 지금 후보님한테는. 그리고 올해 또 무술년이기 때문에 또 천라지망으로 또 갇혀있는 형국이고, 말년운이 또 그럼으로써 하늘과 땅의 기운이 그물을 치고 나를 좀 힘들고 어렵게 가둬놓는 형국이기 때문에 이번 서울시장 후보에서 당선되실 가능성은 상당히 낮아 보입니다. 예, 저의 뭐 어떤 사주 보는 주관적인 또 통변이고 감명법이고 하니까 이번에 서울시장에 나오신 거는 좀 그렇게 좋은 유익한 그런 일은 아니셨던 것 같습니다. 사주상의 흐름으로는. 그리고 이분은 뭐 다 아시지만 사주의 금여살의 기운도 갖고 계셔서 어떤 품행이 단정하고 또 많은 사람들한테 또 존경도 받으실 수 있고 또 자기 소신도 있으시고, 그리고 문곡기인 관기약간이 있으셔서 또 머리도 상당히 좋으시고 학문성을 뜻하는 그런 기운들이 좀 있으신 거죠. 인묘진 목국에서는 뭐 도지사도 하시고 국회의원도 하시고 또 이번 서울시장 후보는 인묘진 이 대운이 끝나는 시점에 해자축 수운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출마를 하셨는데 이 운 자체가 그렇게 좋은 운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보는 견해로는 당선이 안 되시는 걸로 일단 저는 사주풀이를 했습니다. 그리고 천라지망에 들어갔을 때는 저희가 뭐 새로운 일을 벌리지 말라고, 또 새로운 일을 이렇게 시작하시지 말고 그냥 현상 유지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, 지금 말년에 지금 그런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셨기 때문에 당선이 안 되시는 걸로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뭐 묘술합화, 신묘술 공구, 사술원진, 또 묘술합화, 또 신, 토, 생금, 또 토를 좀 힘들게 하고, 올해 또 운 자체는 그 선거 달은 묘달로 들어오기 때문에 편관의 운으로 들어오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썩 좋은 그런 형태로는 띄어지지 않습니다. 6월 13일 날 병자시로는 들어오시지만 일은 묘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게 뭐 왕성한 기운은 아니십니다. 서울시장 당선되실 가능성은 그렇게 높아 보이지 않습니다. 그리고 신이 천일기인이시기 때문에 어떤 뭐 조력이라든지 또 주변 분들이라든지 나의 동료들이라든지 뭐 부모 형제들이라든지 그동안 그래도 많은 도움과 많은 좀 은혜를 입고 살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네, 저는 일단 김문수 후보는 서울시장에 당선되시는 게 힘들다라고 저는 일단 추론을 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.